Everything that you could ever envision. I feel like I bust out of prison every time you sad and I make you happy when I visit. I feel like I'm lost in the system of working every day, but you bring me down and I'm chilling.
자, 경분이님.
I can never do you wrong. Let me take you far away, take my hand if you willing.
음. 자, 이 그림의 용도가 뭐예요? 그림의 용도를 먼저, 그림의 용도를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그림의 용도가 뭐죠, 이 친구? 일러스트일까요? 원화 포트폴리오일까요? 뭐 사실 요새는 그거에 그 뭐라 그러지? 경계가 많이 허물어지긴 했어요. 허물어지긴 했는데, 자, 요것이 무엇일까요? 뭐든지 용도에 확실하게 그 하, 가는 게 좋아요. 원화 포폴인지 아마 원화 포폴로 하셨을 것 같긴 해요. 원화 포폴로 했을 때는 있으면 좋긴 하죠. 배경이 요렇게 요런 무드가 있으면 좋긴 좋죠. 무드가 있으면 좋아. 그건 확실해. 그죠? 무드가 있으면 좋지만 무드가 있으면 이 무드를 살려줘야 돼요. 이 무드를 살려줘야 된다고. 이 무드를 살려줘야 된다는 게 뭐냐면요, 이 무드가 드러나게끔 그림이 같이, 어, 그림이 같이 가야 되는 거거든요. 무드가, 무드가 나오게. 요 라이팅, 요렇게 떨어지는 라이팅 무드잖아요. 그죠? 이런 거면 무드를 맞춰주는 게 나아요. 얼굴을 만약에 이렇게까지 날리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면 요 정도 라이팅 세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지금. 왜 이래 이거. 자, 요 정도 무드가 오는 거잖아요. 요 정도 무드가 오는 거면 그림에서 요게 좀 받쳐주면 더 좋죠, 오히려. 귀는 얇으니까 빛 많이 받을 거고, 요쪽? 요쪽 엄청 밝아야겠죠? 머리카락도 요것보다, 자, 이 밝은 백색광에 그걸 받으니까 예, 얼굴을 이렇게 가리기 싫다 그러면 뭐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는 이제 그림적 허용이라고 쳐요. 자, 요렇게 나와주는 게 오히려 이거를 더 살리지 않을까. 이것도 또 끝에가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눈도 띠용, 흰천도 더, 흰천과 바람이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이렇게
Seeing monsters out your window. No, you can't sleep, you pretend you don't have to play the hero.
뿔은 자, 요렇게 해야 배경에 맞겠죠? 요거는 배경이랑 사실은 무관하죠? 이러면 배경을 넣는 의미가 없어요. 배경이 있으나 마나야. 배경이 있으나 없으나 이게 배경이랑 캐릭터가 무관하잖아요, 사실. 있으나 마나 하죠. 배경에 맞춰줄 거면 배경 라이팅, 배경 무드를 좀 더 살려주면 좋고요. 배경 무드를 좀 더 살려주면 좋고요. 이거를 더 살리려면 더 훅 살려야 되거든요. 한번 살려볼까? 말 나온 김에. 요래 확 살려야 돼요. 보이시나요? 살짝. 자, 요렇게 해야 요 배경이 아닐까? 그죠? 그러니까 배경이랑 캐릭터가 이제 너무 좀 무관한 거지. 약간 배경이 없어도 상관이 없어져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그죠? 배경이 들어간 의미가 없어. 제가 말했지만 뭐든지 보여줄 거를 보여주는 게 제일 좋다 그랬죠. 근데 이러면 배경을 이렇게 내가 이쁘게 감성적으로 해봤자 감성이 안 살아요. 감성이 캐릭터에 좀 묻어 있어야지 그 감성을 같이 느끼지. 그죠? 그러니까 뭐 뭐가 됐든 좀 하나를 확실하게 정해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얼굴 어둡게 안 할 거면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사실. 금색 요것도 사실은 더 올라가야겠지, 만약에 한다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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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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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죠, 한다면. 귀도 뭐 요래 요렇게 가야 맞겠죠, 그죠? 요렇게 하면 배경이랑 했을 때 배경의 의미가 있는데, 요게 아니면 배경이 의미가 없다.
그죠? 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여기서는 그게 좀 제일 확실했으면 좋겠어요. 배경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면 그림이 내가 여기를 열심히 막 했어. 그런 게 안 보이잖아. 배경의 시선을 다 뺏겨서 배경이 캐릭터를 먹어버리잖아요. 하이라이트나 이렇게 주면 되지 뭐. 이러면 배경이 캐릭터를 먹어버려요. 배경에 캐릭터가 묻힌다고. 최소한의 요런 정도는 같이 좀 맞춰줘야, 요 정도는 맞춰줘야 뭔가 음 이게 뭐군 이런 게 좀 될 텐데 그런 게 좀 약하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까지 하면 요거는 사실 이제 일러스트의 영역이긴 합니다. 이건 이제 일러스트긴 해요, 사실. 라이팅도 조금 더 밝은 쪽, 위쪽은 위쪽으로. 자, 이거는 사실 일러스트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하라고 하신 거예요. 어떤 용도입니까 이게? 일러스트라면 배경이랑 맞춘다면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사실 저는 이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차라리 이거나 이게 낫다. 차라리 여기 이렇게 해서 차라리 뭐 이런 게 낫다. 그냥, 그냥 이런 게 낫다. 그라데이션 하는 게 낫다. 그죠? 요게 낫다. 기왕 할 거면 차라리 이게 낫다라는 거죠. 그게 아니면 이렇게 맞추든가. 네. 그리고 왜 그러냐면, 자, 이게 만약에 배경이 없는 상태에서 요 단색으로 그냥 해볼게요. 요 상태잖아요, 지금. 요 상태면 이 잉여 공간이 너무 많아요. 잉여 공간. 잉여 공간이 너무 많아. 이게 위아래로 긴 그림이잖아요, 지금 기본적으로. 위아래로 긴 그림이죠. 위아래로 긴 그림. 위아래로 긴 그림인데, 위아래로 긴 그림인데 좌우가 정방형이 돼 있으니까 그림이 좀 안정적으로 보이지 않는 거죠. 왜 이런 선택이 됐냐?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이 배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요거요. 요거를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요거지. 요거를 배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맞춰서 좌우가 길어진 거예요. 그쵸? 이럴 거면 차라리, 이럴 거면 차라리 이게 낫다. 넓게 둘 거면 차라리 이게 훨씬 안정감이 있다. 그리고 사실은 요렇게 하느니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맞춰주는 게 차라리 더 안정감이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봤을 때 요, 요 앵글에, 앵글이 요렇게 잡는 게 훨씬 안정감이 있는 건데, 이 배경 때문에 지금 이게 정방형이 나와버린 거죠. 근데 캐릭터의 시선은 위에서 아래로 세로로 길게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배경이랑 캐릭터가 또 따로 노는 거야. 그런 것까지. 색감, 무드, 이 구도, 구도까지. 이게 따로 노니까 배경이 이, 이게 있으나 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를 못해요. 그럼 차라리 여기서 배경을 빼잖아요. 구도를 바꾸고. 그럼 차라리 이게 더 잘 보인다는 거지. 보일 거면. 무슨 얘기인지 가시나요? 요렇게 되는 것보다, 그쵸? 요렇게 돼서 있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더 집중이 잘 된다는 거지. 그죠? 그런 것까지 고려해 주시면 좋고요. 요거에 만약에 없는다 쳐도, 없는다, 없다 쳐도, 자, 보여주고 싶은 포인트가 여기잖아요. 그죠? 활. 요거랑 뭐 이 표정 정도 되겠죠? 표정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에 좀 어차피 이게 일러스트 형식의 그림이니까, 뭐 롤 일러처럼 일러스트 형식의 원화 같은 거니까 어차피 필요한 부분 나중에 또 그려주면 되는 거고, 어차피 요청할 거고. 그럼 신입 포폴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요구하진 않겠죠. 그냥 이 친구가 어떤 정도의 컨셉을 생각하고 어느 정도 디테일을 살리고 어느 정도 실루엣을 잘 쓰고 뭐 이런 것들을 보겠죠. 그냥 그럴 거면 차라리 이렇게 이 빛나는 화살이랑 이 얼굴 표정을 이렇게 집중을 해서 빡 보여주는 게 낫다는 거지. 요렇게 봤을 때도 배경을 넣으나 안 넣으나 여기에 집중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안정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한눈에 더 잘 들어오죠. 이거랑 이거랑. 그죠? 요런 것까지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구도를 요렇게 바꿔서 라이팅도 만약에 주실 거, 캐릭터에 라이팅을 주실 거라면 요런 식으로 주시는 게 좀 낫고요. 밑에는 조금 더 밝아도 좋습니다. 근데 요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차라리 낫고요. 왜냐면 일러스트 형식의 그림을 그리시고 싶으신 거라면. 그리고 저라면 여기를 아마 더 이렇게 누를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더 누를 거예요. 손만 이렇게 하겠죠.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러스트처럼 빛을 라이팅을 내가 무드를 가지고 가겠다면 무드를 확실히 있는 게 나아요. 요거는 얘는 이제 무드로 채색이 된 게 아니잖아. 하나하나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그림이잖아요. 그쵸? 그럼 배경이랑 또 안 맞는 거고, 배경이랑 맞출 거면 이렇게 맞추는 게 낫고, 그리고 배경이 굳이 아니더라도 구도나 어떤 이 그림 자체의 역동성을 고려해 봤을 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봤을 때 조금 더 낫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음, 요런 식으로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좀 이해되셨을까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뭐 굳이 꼭 빛을 뭐 그려라 뭐 이런 건 아닌데, 그냥 그런 쪽으로 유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라면 제가 말했잖아요. 항상 확실한 게 제일 좋다. 확실한 게. 안 하, 그러니까 어설프게 할, 하면 안 하느니만 못하다. 뭐가 됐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써주시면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두 개는 제가 요거 조금만 하고 내일 해드릴게요. 내일 어차피 방송 또 할 거거든요, 저.